그러면 아직 우리 가족들 중에 예수 믿지 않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눈물로써 씨를 많이 뿌리시기를, 하나님 말씀을 의지해서 눈물로써 씨를 많이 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대 하나님은 거짓말 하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내가 당장 기도하고 집에 들어가서 아무 일도 안 일어날 때 낙심이 되기도 하지만 아니요. 여러분, 기도한 걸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질 줄로 믿고 그때가 될 때까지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왜 슬퍼하느냐, 왜 걱정하느냐, 무엇 두려워하느냐, 아무 염려 말아라. 큰 어려움에도 큰 아픔이 있어도 이젠 아무 걱정하지 마. 내가 널 붙들어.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왜슬퍼하느냐? 왜슬퍼하느냐? 왜 걱정하느냐? 무엇 두려워하느냐? 예수님, 아무 염려 말아라. 큰 어려움에도 큰 아픔이 있어도 이젠 아무 걱정하지 마. 내가 널 붙들어 주리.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 우리 처음부터 고백하겠습니다. 왜슬퍼하느냐? 왜슬퍼하느냐? 왜 걱정하느냐? 왜 걱정하느냐? 무얼 두려워하느냐? 아무 염려 말아라. 큰 어려움에도 큰 아픔이 있어도 이젠 아무 걱정하지 마. 오, 내가 넓은 두 손 높이 들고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리라. 내가 너를 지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마지막으로 불러봅니다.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와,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두 손 높이 들고 송축해내영혼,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송축해내영혼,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송축해 내 영혼, 송축해 내 영혼, oh my soul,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송축해 내 영혼아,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오 예수님, 이전에 없던 노래로 나 주님을 두 손 높이 들고 송축해내요, 송축해내영혼 내 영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멘. 예수님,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 마지막으로 고백해봅시다. 송축해 나의 영혼아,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 나 주님을 경배해, 나 주님을 경배해, 나 주님을, 나 주님을 경배. 두 손을 높이 들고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내 마음과 내 온 영혼을 다해 기도합니다. 우리 아픈 지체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병상에 누워서 그토록 나오고 싶은 예배도 나오지 못해 아파하는 심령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에 주님 보혈의 피가 믿음으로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질병과 묶임으로부터 자유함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참회한 우리의 영혼이 주님의 영혼만, 주님만을 송축할 수 있도록 주님 이 시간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여 삼창하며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예수님, 바바야라바라바라바.
오 예수님, 성령님 운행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가 중보하는 심령들에게 예수님 친히 심방 가주셔서 모든 질병과 병마로부터 자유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죄악의 사슬은 끊어지게 하시고 질병의 사슬도 끊어지게 하시고 모든 묶인 것들로부터 자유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라바라바라바라바예라스케레레레레레 와라비로바예라스케레레레레레레레 오 마바라라라라라라라 사바야라바라바라바라바예라스케레레레레 사라바라바라바예라스케레레레레레 와메라바라바예라스케레레레레레 사라비로바예라스케레레레. 성령님 운행하여 주옵소서. 와바라바라바라바예라스케레레레레레레 사라비로바예라스케레레레레레레레레 사라바라바라바예라스케레레레레레 와메로바라바라바라바라바예라스케레레레레레. 오 예수님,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사바야라바라 두 손 높이 들고 송축해내영혼, 송축해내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경배 송축해, 송축해 내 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마지막으로 송축해내영혼, 송축해내영혼, 내 영혼아 거룩하신 이름 이전에 없었던 노래로 나 주님을 나 주님을 경배해, 나 주님을 경배해.
나 주님을 경배해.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모든 질병과 병마와 죄악의 사슬은 끊어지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참된 자유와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